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14장 31절에서 35절까지입니다. 사무엘상 14장 31절에서 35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심히 피곤한지라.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채 먹었더니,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당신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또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백성 중에 흩어져 다니며 그들에게 이르기를 사람은 각기 소와 양을 이리로 끌어다가 여기서 잡아먹되 피채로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지 말라 하라 하매, 그 밤에 모든 백성이 각각 자기의 소를 끌어다가 거기서 잡으니라.
35절을 함께 봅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던 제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패배한 블레셋을 추격하는 시점에서 이 사울은 갑자기 제안한 맹세가 있었죠. 아무도 먹지 말라. 자, 무엇을요? 블레셋을 추격하기까지 아무도 먹지 말라. 너무 어이없고 황당한 맹세였습니다. 오히려 음식을 먹고 힘을 내어서 이 블레셋을 추격했더라면 더 압도적으로 완전히 처단할 수가 있었죠. 오히려 따라서 이 맹세는 많은 군사들의 사기와 힘을 떨어뜨리고 죽이고 고통에 빠지게 하는 그런 어리석은 맹세였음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 요나단이요, 이 계기를 통해서 알지도 못하고 꿀을 먹게 되었고요. 오히려 이 맹세를 한 아버지 사울의 판단을 안타깝게 평가한 모습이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보았습니다. 자, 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은 이제 고단하고 굶주린 상태에서 끝까지 이 사울이 한 맹세에 근거해서 이 블레셋을 추격하는 장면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인데요. 자, 우리 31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날의 백성이 믹마스에서부터 아얄론에 이르기까지 블레셋 사람들을 쳤으므로 그들이 아멘. 자, 이스라엘이 지금 믹마스에서부터 어디까지요? 아얄론까지 추격했다고 말하는데, 자, 이것은 약 20km 정도를 추격한 것이며 이 블레셋 국경에 인접한 모든 지역을 추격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한번 더 크게 피곤과 굶주림 속에서도 꽤 많이 추격하며 물리치게 되었는데요. 자, 엄청난 업적을 또 이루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은 거의 블레셋을 진영이 있는 곳까지 거의 추격해서 쫓아버린 셈이 되고 말았죠. 자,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은 더욱더 피곤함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한번 잘 보세요. 만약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식을 먹고 기력을 회복했더라면 어땠을까요? 더 완벽한 승리, 더 확실한 승리를 보장받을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울의 섣부른 맹세로 말미암아 자기 공적과 자기 어떤 그 이기심을 위한 인간적인 맹세가 오히려 이 전쟁에 크나큰 방해가 되었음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가 사울이 이 블레셋을 보복하고자 맹세를 했던 기간이 끝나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 블레셋을 추격해서 완전히 보복을 해버렸으니, 자, 오늘 24절에서 이 사울이 했던 내가 음식, 이 모든 것을 보복하기까지 아무도 음식을 먹지 말라, 이 기간이 오늘 이것을 보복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맹세의 기간이 끝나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맹세 기간이 끝나자마자 가축을 탈취한 가축을 먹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를 여기서 일으키게 되어지죠. 자, 우리 이어지는 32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백성이 이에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다가
그것을 땅에서 잡아
피채 먹었더니, 아멘. 자, 보세요. 자, 지금 사울이 블레셋을 보복해버린 이 맹세 기간이 끝나버리자마자 이스라엘 백성은요, 모두 다 정말 엄청나게 달려가서 이제 탈취한 가축을 먹기 시작하는데, 자, 보세요. 얼마나 지치고 배가 고프고 피곤했을까요? 거의 미친 듯이 달려가서 탈취한 짐승을 끌어다가 먹는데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자, 같이 합니다. 피채 먹었더니, 자, 백성들의 지금 이제 사울이 정했던 맹세 기간이 끝나자마자, 자, 끝난 밤이 되자마자 탈취한 가축을 갖다가 먹기 시작하는데, 자, 피와 함께 먹는 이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채 먹었더니
오늘 이 본문은요, 레위기에 근거하면 두 가지의 죄를 범했습니다. 오늘 32절 가만히 보시면, 백성이 탈취한 물건에 달려가서, 보시면, 무엇들을 끌어갔습니까? 양과 소와 송아지들을 끌어갔죠. 자, 소와 송아지들을 함께 끌어갔는데 레위기 율법에 의하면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이 말씀이 있습니다. 자, 왜요? 소와 송아지를 함께 먹으면 그 가정이 무너져 버려요. 더 이상 출산을 할 수 없습니다. 자, 근데 이들은요, 너무나 굶주림에 빠진 나머지 이것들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죠. 그냥 마구잡이로 잡아먹게 된 것입니다.
더 큰 범죄가 무엇이었습니까? 피를 먹은 죄를 범했죠. 신명기를 통해서, 이 레위기 신명기를 통해서 피를 먹지 말라는 말씀은요, 무려 6번이나 강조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강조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죠. 피를 먹거나 접촉한 자는 모두가 가증하며 죄를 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들은요, 너무 굶주림과 피곤에 쩔어있다 보니까 짐승의 고기와 피를 구분하지도 않은 채 허겁지겁 닥치는 대로 먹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소식을 사울이 듣자 그는 곧바로 조치를 하게 되는데요. 자, 오늘 이어지는 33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무리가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백성이 고기를 피째 먹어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너희가 믿음 없이 행하였도다.
이제 큰 돌을
내게로 굴려오라 하고. 아멘. 자, 이 소식을 듣자 이 사울은 그들을 책망하면서 어떻게 말합니까? 너희가 믿음 없이 뭐하였도다? 행하였도다 말하죠. 지금 이렇게 짐승을 피까지 먹는 죄악을 범하도록 사실 보세요. 자, 근데 이렇게 백성들이 너무 배가 고파서 짐승을 피까지 먹는 죄악을 범하도록 맹세를 한 사람이 누굽니까? 사울이죠. 자, 그러나 사울은요, 자신의 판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이 죽음과 고통에 빠지도록 맹세한 것을 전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자, 그러면 여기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 사울과 백성이 함께 이렇게 피를 먹고 죄를 범하게 된 자신과 이 백성들 전체를 데리고 주님께 나가서 마치 이 사무엘이 미스바 광장에서 회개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이 죄악을 모두 함께 주님 앞에 회개했더라면 주님께서 이 모든 백성을 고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 죄악을 돌이키는 그 모습을 보시고 다시 고쳐지고 회복시켜 줄 것임이 분명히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회개만이 살길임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오히려 이 사울은요, 여기서 지금 눈앞에 저지른 그 눈앞에 이 죄를 지은 그들만을 지금 책망하고 있었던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주목할 것은요, 이 사울은 백성들의 죄악만 책망하며 처단하렸지만 사실 이 죄의 빌미는요, 자신이 이 모든 것을 만들지 않았습니까? 따라서 사울은요, 피째 먹어서 죄를 지은 백성을 나무라고 책망할 때가 아니었고요, 오히려 잘못된 맹세를 자기가 함으로 말미암아 죄악의 빌미를 만든 자신의 무지와 어리석음을 함께 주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하는 것이 마땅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근데 오늘 이 사울은 어떻습니까? 무리를 품지 못하며 자기를 보지 못하니까 항상 어떻습니까? 남 탓만 하면서 이 모든 것들을 지금 여기서 이 모든 문제를 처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가만히 보시면 이렇게 사람을 품지 못하며 자기를 보지 못하는 것이 오늘 이 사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남들의 죄악만 모두가 다 헐뜯어요. 모든 것들을 볼 때마다 자기는 문제가 있지 아니하고 모든 남의 것과 환경 탓만 하면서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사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모든 것들이 남의 죄악이고 남의 허물이고 자기는 문제 없다고 그렇게 일관성 있게 그렇게 이런 모든 모습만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돌아볼 때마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시면서 먼저 자신의 모습을 보게 하도록 기도하시며 더욱더 주님 앞에 진실한 모습으로 죄악을 함께 풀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더욱더 주님 앞에 귀한 믿음의 신앙으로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우리의 심령을 불러주시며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버지 하나님 분별력 없이 피와 고기를 함께 먹었을 때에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여 지켜본 사울은 함께 그들의 죄악과 함께 더불어서 주님께 나가서 회개하며 더욱더 진심으로 죄를 고백했을 때에 주님께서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시고 피할 길을 주님께서 주실 것이지만 이 모든 것조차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아버지여 사울 자신은 이 모든 죄악, 자신의 죄악을 보지 못하며 죄를 지은 백성들만 아버지여 이 죄에 대한 형벌을 아버지여 문책하며 나가는 이 모습, 이 모든 모습을 돌아봤을 때 오늘 이것이 우리의 아버지 사회적인 모습이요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모든 죄악된 모습임을 이 시간 주님 앞에 아버지여 돌아봅니다. 아버지 그러하게 더욱더 주님 앞에 우리가 은혜를 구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남의 죄악을 보기보다 남의 죄악을 우리가 아버지 문책하기보다 우리의 자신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주님 앞에 진실한 아버지여 믿음과 신앙으로 겸손하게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우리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서 아버지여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아들을 아버지 죽기까지 허락하신 주님, 그 죄악을 아버지 우리 아버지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더욱더 주님 앞에 믿음의 길을 겸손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